자, 타짜 안 교수입니다. 어, 현재 시간 오후 일곱 시 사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좀 늦은 시각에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어, 제가 오늘 경제 세미나 끝내고 바로 영상을 제작하느라 조금 피로감이 있기도 합니다만, 그래도 제 영상을 기다리신 분들이 많다고 해서, 어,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누르시게 되면 여러분들 영상 제작하면 많은 힘이 될 것 같고요. 댓글로는 파이팅이라고 댓글 한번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 이 거래일 동안 주가가 조정받다 보니 여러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를 그냥 차익해버리겠다, 또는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손절매해버리겠다라는 이야기를 하신 분들이 많아서 그래요. 오늘 영상을 지켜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판단해도 늦지 않을 것 같고요. 분명히 저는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말을 하면 어떤 분들은 이런 말을 해요. 네가 뭔데 그런 이야기를 하냐라는 이야기를 하시는데, 제가 이 이만 원대였죠. 이만 원대에 여러분께 했던 말은 분명히 기타 맞아요. 뭐 이차 전지, 기타 등등의 종목을 팔고 나서라도 분명 이 두산에너빌리티를 구십 퍼센트까지라도 확대를 하세요. 비중 확대하세요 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어, 사실 최소 못해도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자, 요 부분 여러분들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게 뭔 소린가요? 라고 하지만 여러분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지켜보신 분들은 연말에 분명히 최소 못해도 지방에 있는 건물주는 돼 있으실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도 제가 하나 준비해 놨고요. 제가 베트남 이 그 관련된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이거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어떤 건 궁금해 하셨냐면 요 부분이었죠. 자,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라고 해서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게 되면요. 자, 볼게요. 여기 보시게 되면 칠월 팔일자 풍문 또는 보도에 대한 미확정. 지금 이게 베트남 관련된 사업부 매각 관련된 두산비나 매각 추진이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자, 이게 여러분들 생각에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칠일 풍문에 대한 미확정. 이게 언제 이제 매각이 되느냐. 이게 지금 오천억 정도로 시장에서는 예측하고 있지 않습니까? 에이치디 현대에 매각하게 되면 재무구조 개선되고 그 뭐죠? 맞아요. 사업 그 추진하는 자금에 대한 부분, 유상증자나 이런 부분이 필요 없을 수 있다. 이것 때문에 지금 중점적으로 지금 여러분들이, 어, 매각 일정이나 금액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 꽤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베트남을 한번 다녀왔는데, 어, 제가 이 채널을 통해서도 좀 올려드렸어요. 아, 이 채널은 공부하는 채널이고요. 주식타짜 안교수 십억 만들기 경제 채널인데, 자, 이따 링크 주소 남겨놓을게요. 자, 제가 이 그, 어, 이 베트남을 탐방을 좀 다녀왔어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
자, 잠깐 보도록 할게요.
관련해서 어, 베트남, 어, 베트남 매각관에 관련해서 어, 베트남.
예, 베트남 탐방 다녀왔던 이 내용 여러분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실제로 이렇게 영상을 좀,
자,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오늘 베트남 어, 그 사업부
자, 이렇게 해서 올려드렸죠. 자, 여러분들 지금 베트남 제가
어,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지금 베트남 어, 두산에너빌리티 어, 이제 사업부 매각건 관련해서 어, 이제 귀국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렸죠. 그리고 자세한 정보에 대한 부분은 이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내용들 실제로 탐방을 다녀오면서 두산에너빌리티 목표 주가 산정 가격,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선물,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부분은 오늘 여섯 배짜리가 나갈 것 같으니까 집중해 주시고요. 베트남 사업부 매각 일정, 그리고 가격, 예, 요 부분에 대한 탐방 내용을 여러분들께 드릴 거니까 반드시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요. 제가 자료 만들어 놓은 것들 과연 얼마까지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가, 이 내용까지도 여러분께 어, 이 자료 드릴 거니까 꼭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베트남까지 다녀오면서 여러분들께 사실 이 정도의 그 관심이 많은 종목, 여러분들이 많이 보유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 베트남 사업부 관련된 부분, 알짜, 내용들, 매각 일정, 그리고 지금 어떤 에이치디 현대 말고도 어떤 회사가 지금 맞아요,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두산비나를 어, 매수하려고 하는가, 가격은 지금 어느 정도를 부르고 있는가, 실제로 탐방 다녀왔던 부분이에요. 자료는 여러분들 반드시 오늘 영상에서 공개할 거니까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요. 자, 그러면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이 거래일 동안 주가 조정받고 있죠. 그죠? 외국인들의 수급 한번 볼게요. 이틀 동안 이렇게 작은 매도 나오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사실 가만히 생각해 보게 되면 이 거래일 동안 주가 조정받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제는 여러분들 아실 때 됐는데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아니었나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시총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번째 와 있다. 그러면 오늘 보시게 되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얘네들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쭉쭉쭉 오르고 있죠. 네이버 주가가 여기 밑으로 와 있다가 여기까지 오르고 있죠. 지금 무슨 뜻이냐라고 하면 잘 보세요. 시가총액이 가장 큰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바이오로직스, 엘지에너지솔루션 낙폭과대주들이 반등을 한 거예요. 그리고 바이오 업종의 중심 부분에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반등을 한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우리 어제자에 제가 영상을 제작했을 때 했던 말이 뭐였죠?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여기서 조정받고 이런 데서 조정을 받고 약간 조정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 뭐라고 했어요? 힘겨루기라고 했죠. 힘겨루기. 이런 애들, 그죠? 이런 애들을 상승시키기 위해서 지금 어떤 게 연출될 수 있다? 얘에 대한 주가 누르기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그쵸. 요 부분이었죠. 자, 업종 지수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코스피 지수는 고공행진을 했었다. 그러나 코스닥 지수는 뭐, 뭐라고 했어요? 약간은 지지부진했었다. 팔백 포인트를 넘지 못했다. 그러면 이 폭을 보게 되면 여기서 여기까지 상승했던 부분과 실제로 이 코스피 지수의 상승률을 비교하게 되면 뭐라고 했습니까?
다소 뭐죠? 맞아요. 지금 코스피 얘에 대한 부분이 약간은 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힘겨루기에서 얘를 끌어올리는, 즉 코스닥 지수를 끌어올리는 이런 수급의 이동이 있을 수 있다라는 표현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오늘 가만히 보게 되면 어제자 말씀드렸던 이 바이오 업종들 눌렸던 두산에너빌리티 달려나가는 과정에서 움직이지 못하고 빠졌던 이 알테오젠의 상승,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어요? 바이오 업종 대표적으로 한번 볼까요? 리가켐 바이오, 제가 말씀드렸던, 그죠? 그리고 반도체 밑에서부터 이렇게, 이게 무슨 뜻이죠? 코스닥 시장에서 지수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뭐가 있어요? 맞아요. 바이오, 그 다음 반도체, 그리고 이차전지. 이차전지는 이제 주도 업종이 아니기 때문에 얘와 얘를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이야기를 했었죠. 그러다 보니 오늘 알테오젠, 뭐 디앤디 파마텍, 그 다음 뭐 어떤 종목들 있죠? 바이오 종목들, 이런 애들 보게 되면 분명히 상승을 줄 것이다라고 했고, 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시가총액에 대한 부분이 이 부분을 접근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 위에 있는 시가총액 일, 이, 삼, 사, 오에 있는 애들이 뭐를 하고 있어요? 맞아요. 상승폭을 확대시킬 것이다. 그리고 이 밑에 있는 하단에 있는 이런 애들도 분명히 뭐죠? 지수에 대한 부분에 삼천백팔십 포인트 추가적인 이 지수의 상승은 나올 수 있겠지만 얘에 대한 주가 상승을 제한시킨 상태에서 수익률 게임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표현을 해드렸습니다. 그죠? 오늘 라이브에서도 또 한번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였고요. 그러면 일단 오늘 제가 베트남 탐방 자료 말씀드리기 전에 어, 요 부분을 어제자 영상을 가볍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이제 어제자 영상을 좀 올려드렸던 부분이었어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구일 어제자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조금 있다가 이 설문지 링크 들어가시게 되면 여러분들을 위한 공부하는 채널부터 시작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혜택 여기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반드시 좀 기다려 보시고요. 자, 여기 제가 어제 영상을 어떻게 올려드리는지 한번 잠깐 보도록 할게요. 라이브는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보유한 게 어느 시장이죠? 코스닥 시장이죠. 그러다 보니 지금 시장은 키 맞추기 장세에 지금 들어가 있다. 자, 그게 무슨 뜻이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현재의 조정은 합리적인 조정이라는 뜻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요, 어, 이 두산에너빌리티 주가가 여기서 맴돌 때, 치고 나가지 못했을 때 화려하게 움직였던 업종이 있을까요? 그게 뭐죠? 바이오. 자, 볼게요. 에이비엘 바이오. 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이렇게 치고 나갔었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대형주가 움직이면서 움직이지 못했죠. 코스닥 시장에서. 결국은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쵸? 뭐 예를 들면 뭐 비만 치료 관련된 코스닥 종목. 여기서 원래 못 움직였죠. 돈이 다 어디로 가버린 거죠? 이런 애들로.
지금 시장에서 주도 업종으로 돈이 몰려 들어가다 보니 결국 어떻게 된 것이죠? 이쪽 코스닥 쪽으로 힘이 몰려 들어가지 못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 결국은 오늘 시장의 분위기는 이 거래소보다는 코스닥이 더 셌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오늘 좀 한번 볼게요. 지금 삼성전자부터 시작해서 거래소 쪽 관련된 종목들 한번 흐름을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놓고 볼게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엘지에너지솔루션, 케이비금융, 현대차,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나와 있죠. 지금 보시게 되면 네이버라는 종목도 여기까지 주가가 코스피 지수의 상승과 더불어서 여기까지 삼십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주춤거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뜻일까요? 코스피 업종에 대한 피로감이 결국은 지금 시가총액 몇 위죠? 칠 위죠. 칠 위에 지금 위치되어 있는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부분도 일정 부분 주가 조정 자연스럽게 이끌고 있다. 자, 쉽게 말씀드리면 코스피 지수, 코스피 지수의 주가 조정 많이 오른 것에 대한 피로감이죠. 피로감. 피로감에 대한 부분이 두산에너빌리티에도 옮겨와 있다. 이게 지금 합리적인 이유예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볼 때 사실 두산에너빌리티의 현재의 거래량을 봤을 때 통합 차트로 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영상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어제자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 뭡니까? 얘에 대한 코스피 지수에 대한 피로감과 그리고 뭐죠? 바이오 종목이었던 이런 디앤디 파마텍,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이런 종목들에 대한 코스닥 시장의 키 맞추기 현상에서 분명히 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어제 주가 조정은 충분히 우리가 있을 수 있는 조정이다. 알고 있으니까 어때요? 흔들리지 아니할 수 있죠. 그리고 시가총액이 어제까지만 해도 네이버가 요 밑에 있었죠. 근데 얘를 끌어올리면서 다시 한 단계 위로 올라가죠. 치고받고 치고받고 하는 거죠. 결국은 이 시총에 대한 이, 이들의 어떤 의도는 뭘까요? 자, 고공행진을 하면서 시가총액 상단으로 움직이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한 부분도 주도주죠. 왜 이 말씀을 드리냐? 지금은 낙폭과대주 많이 빠졌던 시가총액 일 위에 대한 부분, 그리고 바이오 업종을 이끌 만한 원동력이 삼성바이오로직스, 많이 빠진 이 엘지에너지솔루션에 대한 그들 수급들에 대한 일정 부분의 이동, 이게 바로 여기 보시게 되면 결국은 아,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주가 상승을 저지하는 요소 중에 하나였구나. 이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 이해되셨죠? 그러면 우리는 두산에너빌리티 현재의 주가 조정을 뭔가 이상이 있어서라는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자연스러운 조정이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자연스러운 조정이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제 말에 동의하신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계시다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댓글로 파이팅! 나 진짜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유하는 과정에서 진짜 연말에는 당당하게 지금 세 배 수익 나고 있지만 추가적으로 큰 수익을 한번 마련해 보겠다. 이런 의지로 제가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버튼 꾹꾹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마도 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안 교수님, 지금 설명은 좋습니다만 진짜 이 저점에서 진짜 오를 수 있다라는 이야기로 어, 이야기해드렸던 분 맞아요? 이렇게 또 질문을 하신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 영상을 항상 단골 메뉴로 틀어드리는데, 영상 한 번만 가볍게 보게 되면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상승과 조정 과정, 그리고 제가 같이 제시해드렸던 뭐죠? 지엔씨 에너지 그리고 비에이치아이라고 하는 종목이 있어요. 가스터빈 관련된 종목을 보게 되면 같은 흐름이죠. 제가 이게 왜 이걸 보여드릴까? 완만한, 즉 완만한 조정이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종목들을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원전 하나만 바라보는 분들도 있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가스터빈이라는 겁니다. 자, 교육도 병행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반드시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 이따 어, 그 제가 채널 어, 이 링크 하나 남겨놓을 테니까요. 자, 제가 이 석 달 전이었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육일자 기급 원전은 나중에 보시되 가스터빈으로 보시죠. 이때가 이 영상이 지금 메인 영상이죠. 이만 이천팔백오십 원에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던 부분이었는데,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보시게 되면 지금 왜 두산에너빌리티를 끌고 갈 수밖에 없는가를 설명해 드리는 합리적인 이유가 담겨 있는 거예요. 자, 보도록 할게요.
냉정하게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지. 대차거래가 반드시 공매도로 이꼬르로 가진 않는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다음 주에 주가가, 다음 주에 주가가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여기서 윗꼬리를 달면서 내려왔죠. 이게 뭡니까? 밑에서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위에서 때려 맞으면서 이런 그림이 나온 거야. 그럼 거래량이 증가됐다는 신호는 월요일에 시장의 급락과 투심의 불안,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관세 이슈 이런 부분들이 작용하기 때문에 조정폭을 분명히 발생시키겠지. 그러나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어야 되냐면 이 거래량이 터진 상태에서 상승하면서 하락하면서 이 윗꼬리 아랫꼬리 달면서 이렇게 거래량을 증가시켰던 부분에서 우리는 월요일에 분명 조정폭을 이용해서 매수의 기회로 판단할 수 있어야 되고, 오를 수 있는 원동력은 지금 당장 에스엠알이 아닌 원전이 아닌 가스터빈 복합발전소 이슈로 움직일 것이고, 아이알 내용도 수요일까지 다룰 이슈는 분명 맞습니다. 미국까지 넘어가서 하는 건 이거예요. 일론 머스크의 어떠한 걸 하나 가져올 가능성도 크고, 그리고 관세 부분에서 아주 맞아요. 아무것도 이제
여기까지. 여기까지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일론 머스크의 선물도 가져올 가능성이 크고 원동력은 에스엠알이 아닌 뭘로? 가스터빈, 가스터빈 이슈로 움직일 것이다. 지금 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육일자에 여러분께 영상을 제작하면서 여기서 사월 육일이라고 한다면 이 부분 아니었습니까? 그죠? 이 부분. 근데 이때 당시에 만약 우리가 한번 볼게요. 뭐가 있지?
자, 요런 거 좋아요. 우리 기술, 자, 히든 종목으로 제시해드렸던 이런 애들은 아예 움직이질 않았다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주춤주춤하면서 아예 꿈쩍거리지도 않았죠. 뭐 태웅 이런 종목들도 보시게 되면 나중에 움직였잖아요. 오월달 들어서. 이게 무슨 뜻이냐? 얘네들이 움직인 건 에스엠알 관련된 부분에서 실제로 두산에너빌리티 체코원전 수주권 나왔을 때부터 움직인 거예요. 그죠? 자, 이게 왜 얘가 여기까지 움직일 것이고, 만일에 누가 대통령이 되든 간에, 그리고 체코원전이 부러졌다라는 이야기 나왔을 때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끌고 갈 수 있는 원동력은 바로 가스터빈. 지금은 플러스 에스엠알. 지금 보세요. 가스터빈으로 움직였던 폭, 폭, 그리고 에스엠알로 움직였던 폭, 폭. 지금 아직까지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분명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주봉, 월봉, 연봉으로 봤을 때 지금 슈퍼사이클에 도래하고 있고요. 요 부분이죠. 백 원 차이로 딱 이 집 주가 조정받은 거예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백 원 차이로 주가 조정받은 게 이게 하락의 전초랍니까? 이런 게 있어요? 아니에요. 거래량 없이 여기서 물렸던 사람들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한 번의 수직으로도 이렇게 빨아들일 수 있는 게 바로 주식이라는 겁니다. 지금 흔들려야 될 단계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죠. 그러면 제가 이때 일론 머스크의 선물이라는 표현을 좀 드렸었죠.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일자에 일론 머스크 엑스아이, 미국 멤피스의 초대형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추진한다. 전력 공급난에 직면했다. 이 기사를 여러분께 설명해 드렸던 부분이었잖아요. 그죠? 여기 보시게 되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이백오십 메가 규모의 천연가스 설비를 추가로 구축하고 있으며 추가 용지 확보를 통해서 전력 용량을 늘릴 방법도 모색 중에 있다. 지금 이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부분이었잖아요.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서 우리가 가스터빈 관련된 부분에서 무조건 살 수밖에 없는 이슈, 일론 머스크의 선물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자, 우리가 전자공시사항을 자꾸 빼먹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사월 이일자에 일론 머스크의 기사가 나오고 저는 여기서부터 무조건 사야 된다는 이야기를 했고요. 이 아이알, 이 아이알 내용 보시게 되면 사월 칠일부터 구일까지 뉴욕에서 열린다는 이야기까지 나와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들께 오늘 어, 두 가지의 선물을 드릴 건데, 자, 첫 번째는 앞서서 말씀드렸던 대로 두산에너빌리티 목표 주가 산정. 제가 목표 주가 그래도 이만 원대에 여러분들께 제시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목표 주가 한번 다시 한번 더 얼마를 보고 있는지 한번 레포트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선물, 일론 머스크의 선물, 그리고 베트남 사업부 매각 일정, 그리고 가격 탐방 내용까지도 어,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어, 자료를 좀 첨부해 놨는데, 일론 머스크의 선물도 한번 볼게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목표 수익률을 한 팔백 퍼센트 정도를 잡고는 있어요.
어, 제가 봤을 때 단기적으로 일 개월, 이 개월 내에서는 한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은 분명히 나올 수 있다고 보고요. 중장기적으로는 팔백 퍼센트 이상 분명히 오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일론 머스크의 선물 분명 향후에 이슈화가 되고 정말 크게 올랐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영상을 아마 올려드릴 텐데, 요 부분 두 가지 자료 요 밑에 보시게 되면 링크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을 위한 링크인데 여기 이렇게 눌러서 들어가 보시게 되면 주식타짜 구독자 혜택 신청, 제가 여러분들께 훈련을 도와드리고 공부를 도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저기 보시게 되면 어, 이용하실 혜택을 선택해서 중복 가능합니다. 인력 만들기 프로젝트 제가 이제 진행을 하고 있죠. 주도주 여러분들 공부하는 채널, 그리고 링크 주소, 라이브 링크 주소, 그리고 중장기 끌고 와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세력주, 그리고 어, 기관 투자가 매집한 종목, 그리고 지금 최근에 보시게 되면 어, 무상증자 이슈가 나올 수 있는 기업들이 좀 많아요. 자사주 소각부터 시작해서 지금 시장의 그 정부 정권 바뀌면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 돈 버는 기술, 단타, 스윙, 시초가, 종가 베팅 어떻게 우리가 어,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해야 되는가, 이 부분까지도 제가 이렇게 설문지를 좀 만들어 봤어요. 이게 여러분들께 큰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요 부분에 여러분들의 연락처, 자, 여러분들의 구독자 여러분들의 연락처 숫자로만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정확히 정확히 이렇게 적어주시게 되면 어, 제, 그리고 어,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이 또 있을 거예요. 두산에너빌리티라고 한다면 두산에너빌리티 보고서, 레포트, 뭐 아니면 뭐 목표가, 또는 뭐 일론 머스크의 선물, 이렇게 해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동의함 누르셔서 제출 누르시게 되면 이 부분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어, 베트남 관련된 탐방 내용, 매각 일정, 그리고 기타 어떤 회사들이 에이치디 현대와 맞서서 매각 가격을 높이고 있는가, 이 부분 제가 베트남 다녀왔던 내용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두 번째로 뭐죠? 맞습니다. 이 부분에서 그 일론 머스크의 선물, 저는 이 봤을 때는 한 육백 퍼센트에서 팔백 퍼센트 정도 오를 수 있다고 보거든요. 요거까지도 한번 첨부해서 보내드려 볼 거니까 반드시 요 부분, 어, 정확히 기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락처를 정확히 기입해 주셔야만 이걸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들 다양하게 있을 거예요. 뭐 최근에 봤더니 에너빌리티 주가 여기서 빠졌을 때 얘를 사야 된다. 그리고 똑같이 빠지지만 가는 놈이 있고 안 가는 놈이 있다 했죠. 그래서 얘는 이런 애들은 팔고 이런 애들로 옮겨 타야 됩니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렸던 부분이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하는 종목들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설문지 남기시고요. 아시죠? 더보기, 설명란, 설명란 더보기 누르시고 설명란 들어가시면 폼이 있어요. 거기 들어오셔서 어, 전화번호 남기시고 분석을 희망하는 거, 아니면 뭐 기타 원하는 게 있다고 한다면 영상에서 좀 녹여놨으면 좋겠다는 이야기가 있다고 한다면 정확히 표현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그리고 그 연락처 남기신 분한테는 제가 장중 라이브를 진행하는 링크도 여러분들께 보내드려 볼 거니까 이 부분 반드시 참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공부하는 채널에서는 그날그날 있었던 이런 특징주들 있죠. 이런 것들 쭉쭉 올려드리는 부분이고, 오늘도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상승이 이끌고 있지 않냐. 자, 뭐 바이오 종목들 그리고 에이엔피 이런 종목들을 좀 제시해드렸어요. 오늘의 주가의 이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 다시 한번 체크해드렸었죠. 자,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뭐 움직임 이렇게 있지만 이쪽 이 바이오 종목들, 이 알테오젠이라는 이런 종목들로 힘이 몰리게 되면 약간 재미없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해드렸던 부분이었죠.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 이 방에서는 뭐라고 했습니까? 알테오젠의 반등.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바이오 쪽으로 힘이 몰리게 되면 재미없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 그리고 탐방을 다녀왔던 이런 내용들 여러분께 다 말씀드렸던 부분이었어요. 알테오젠, 두산에너빌리티 탐방권 올려드립니다 라고 해서 어제 올려드렸던 부분이었죠. 몸집 이십이 조로 불린, 자, 칠월 구일자예요. 여기 날짜 나오죠. 코스피 이전. 그러면 이게 어, 우리가 말 에너빌리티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현금 가지신 분들은 이런 것도 우리가 툭툭 건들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가 될 수 있죠. 그리고 제가 리가켐바이오라는 종목도 이 바이오 종목들 움직일 때 단발성으로라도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렸고, 디앤디 파마텍 어떻습니까? 역시나 작은 수익률이라고 볼 수 있지만 십일 퍼센트 정도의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가 수익률을 발생시킬 수 있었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를 보유한 주주 여러분들이 평가액은 어떠한 경우에도 신고가를 달릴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께 도와드리는 것처럼 반드시 구독자 여러분들의 혜택, 영상 올라가는 하단란, 설명란, 더보기 링크 누르시고 폼 작성해 주시게 되면, 그리고 연락처, 정확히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남겨놓으시게 되면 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그리고 기법, 시장을 바라보는 눈, 돈이 어느 쪽으로 몰려 들어가는가, 주가 조정, 아, 우리는 예측할 수 있었어. 우리가 기다렸던 조정은 두렵지 않아요. 몰랐던 주-, 조정이 어려운 거죠. 자, 최소 지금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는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도움되셨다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는 파이팅! 이라고 댓글 달아주시고, 공부하는 채널도 반드시 들어오시고, 여러분들을 위한 혜택 반드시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타짜 안교수였고요. 베트남 사업부 관련된 내용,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선물까지 반드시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라이브 진행하는 링크 주소 타고 반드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연락처는 알아야 제가, 어, 보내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타짜 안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